엄청난 인기가 있고 덕분에 어, 우란분절이 부처님 오신 날보다도 오히려 더 컸었던 게 아닌가라는 추정을 해봅니다. 왜? 우란분절은 맨 뒤에 명절이라는 절자가 붙어요. 어, 절자가 붙어.
음,
어. 부처님 오신 날은 날짜, 이건 최근에 정한 거고, 성탄절, 불탄절에서 그것도 원래는 절자가 붙었는데 그렇게 많이 안 썼어요.
일.
그래서 어, 저희 어렸을 때 최근까지도 초파일이라는 표현을 더 많이 썼었죠. 어, 초파일 이렇게 썼었고, 불탄절, 성탄절 잘 안 썼습니다.
네네. 네.
뒤에 절자가 들어가면 최고 명절이에요. 그래서 제가 얘기하잖아요.
음,
절자 밑에가 일자다. 그래서 한글날, 국군의 날, 어, 뭐 이렇게 나오면 떨어지는 거고, 그 다음에 제헌절, 광복절 이 절자 들어가면 높은 거고, 근데 우란분절, 예, 우란분절도 약간 삐끗할 때가 있어요.
한절. 네. 음,
예, 그래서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면 우란분제 이렇게. 근데 우란분제보다 우란분절이 더 높은 말이에요.
어,
격이 높은 말이에요.
네네. 네.
그래서 어, 이 절자가 아, 우란분절 다른 거는 성도제일, 성도절 이렇게 그거 약간 약간 절자로 넘어가려고 했었던 모습들이 보이고, 어, 부처님 오신 날 관련해서도 사실은 어, 완전 절로 다 통일되어 있는 상태는 아니고, 근데 우란분절은 거의 다 통일됐어요. 그 얘기는 뭐냐면 바꿔 말하면 이 어머니에 대한 효를 강조하고, 그리고 불교는 <clears throat> 가족 공동체를 추구하는 게 아닙니다. 음, 친구처럼 사회 공동체를 추구하는 거예요. 그래서 불교에서 제의, 요, 요 제계, 우란분절 같이 요 제의 대상은 어, 내 친구도 될 수 있고 내 동생도 될 수 있고, 유교에서 제사의 대상은 직계 아니면 불가합니다. 자식 제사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. 어, 자식 제사 지내는 경우는 없어.
네. 어, 네.
어, 없어, 없어. 명칭도 없어. 어, 명칭도 없어. 근데 불교는 뭐, 아, 자식도 되고, 그러니까 수자령 뭐 이런 어렸을 때 죽은 자식도 되고, 그 다음에 뭐 이모나 고모도, 어, 아유, 나랑, 나한테 굉장히 잘해줬는데, 어, 저 집은 애가 없어서 제, 제세로, 제대로 제사도 못 지내드려. 이러면 불교는 다 할 수 있어요.
음.
친구도, 야, 저 친구 나랑 되게 친했는데 제가 좀 나중에 좀 안타깝게, 에, 유명을 달리했어. 그러면 해줄 수 있는 거고, 유교는 그런 코드가 전혀 없습니다.